<laughs> 잠깐만. <laughs> 방금 뭐였지? <laughs> 5분 양채요? 아, 안 된다고요. 지금이, 9시 59분이네. 10시부터 하겠습니다. <laughs> 10시부터. 아, 진짜 안 되는데. 아, 진짜 10시부터 할게요. <laughs> 자, 갑니다. 55, 56, 57, 58, 59, 따랑! 진짜, 진짜 맛있다, 냥. <laughs> 아, 네? 냥. 음에? 아니, 아니, 아니. 감탄사에다가 냥을 어떻게 붙여요? 뭐, 어떻게? 어머니, 이거 어디서 가져오셨, 냥? 에미야, 반말하는 거냥? 어머니. <laughs> 아, 엔지! <laughs> 잠깐만, 안 된다냥! <laughs> 어머니께 어떻게 냥을 하냥? <laughs> 이건 어쩔 수 없었다, 냥. 내가 술 먹었으니까 냥채를 이렇게 하지요, 냥. <laughs> 어머니께 순식간에 반말할 뻔 해주지 않냐? <laughs> 항상 양채가 어려운 건 꼭 반말 같은 게 꼭 문제인 것 같다, 냥. <laughs> 반말. <clears throat> 그런 것 같다, 냥. 그래서 1분 30초 지났다, 냥. 평소에도 하지 않냐? 아니, 어떻게 평소에 냥을 하냐? 아니야, <laughs> 씨. 이때 한다고냐? <laughs> 그래서 키키키는 무슨 노래냐? <laughs> 그런 노래가 있냐? <laughs> 아니, 감사하다냐. 아, 나는 욕 잘 못한다냐. 아이, 참. <laughs> 그 무슨 노래인지 말해주라냐. 그래야 내가 기억을 한다냐. 술 먹었을 때 얘기하면 저 기억 못한다냐. <laughs> 자, 여러분, 저 맥주 3분의 1만큼 먹은 것 같다냐. 야, 나머지 치얼스 같이 할 수 있냐? <laughs> 있냐? 자, 하나, 다 같이, 하나, 둘, 셋, 치얼스냐. <clears throat> 아우, 탄산. <laughs> 마셔버렸다냥. 모 부장님, 건배사는 안 하시나요? 냥? 건배사? 아, <laughs> 에이, 건배사 알지냐? 건배사 알지냐? 건배사, 건배사? 아니, 아니, 건배사. 건배사, 냥, 아, 냥. <laughs> 냥까지 실뻔했냥. 그, 아냥. 건배사, 냥. 아. 자, 자, 다 같이 준비. 자, 건배상 간다냥. 내가 한다냥. 자, 자, 자. 진달래! <laughs> 맞춰보라냥. 진달래, 빨리. <laughs> 아는 사람. 이거 알면은 진짜 <laughs> 안다냥. 근데 진달래는 좀 억지 느낌인데? 제가 해보겠다냥. 진달래! 진하고 달콤한 내일을 위하여! 왜 연배 얘기가 나오냐. 네이버 검색해서 제일 첫 번째로 나온 건데. 이게 무슨 틀이야. 어이가 없냐. 와, 씨. 네이버 블로그 처음에 나온 거라냐. <laughs> 처음 들어본 거는 여러분들이 술자리 안 간 거다냐. 좀 세대를 좀 따라오시조냐? 아, 참. 그게 트레인이 무슨 날이냐. 근데 좀 감동적인 말이지 않냐? 진하고 달콤한 내일을 위하여. 감동적인 그 건배사였다냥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센스 있고 웃긴 건배사 간다? <laughs> 그냥? 센스 있고 웃긴 건배사 받으라냥. 아이씨, 이게 뭐가 웃겨, 진짜 미치겠네. 아, 블로그에서 그런다니까 진짜겠냐? 자, 간다냐. 여러분, 맥주 들고, 음료수 들고, 물 들고, 콜라 들고, 짠, 자, 다 들고, 우선, 드시냥. <laughs> 자, 갑니다냥. 흥청, 망청! 흥해도 청춘, 망해도 청춘! 뱉을 뻔해. 아니, 근데 흥청망청에 왜 센스 있고 웃긴 건배사 추천 모음이냐? 어느 부분에서? 흥해도 청춘, 망해도 청춘.
아, 되게 감동적인 글이다냥. 아, 각자 마시자구냥? 왜 나 빼놓냐? 같이 함께 하자냥. 아, 나 하나 더 했다냥. 하나 더 했다냥. 여러분, 그러면은 검색하지 말고 제가 해보겠다냥. 맞춰보라냥. 갑니다. 아, 갑니다. 자, 5분 끝났어요. 5분 끝났어. 갑니다. 자, 여러분. 아, 나 방금 한 모금 먹었는데. 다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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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 들고. 아, 안 취했다, 이거야. <laughs> 내가 지금 취한 것 같이 보이나? <laughs> 아이, 뭘 또 취했다고 이렇게 보내려고 하냐. <laughs> 아, 하나. 으아, 냥체 그만해요. <laughs> 갑니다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여기 다 같이 들고. 지퍼백! 맞춰보시죠. 자, 지퍼백은 검색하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의 상상으로 그냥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 거의 삼행시인데? 지퍼백. 지지리, 아? 아, 지지리가 아니라, <laughs> 잠깐만. 지퍼백. 아, 여러분들 모르는구나. 완전 감동 그런 건데. 한번 제가 읽어줄까요? 어? 제가 한번 지랄도 퍼펙트. <laughs> 지랄도 퍼펙트 하면 100점이다.